세계적인 글로벌 자석 교구의 명가 쓰리디 두뇌 트레이닝 맥포머스 이천이십이 최신상 판타지 어드벤처 상상 모험 홈쇼핑 구성 사상 역대 최다 피스. 놀이를 통해 배우는 수학적 개념은 기본. 아이의 상상이 놀이가 되고 놀이가 모험이 되는 에듀플레이 정글 모험. 신규 정글 탐험 피스로 더 새롭게. 보트, 뗏목, 브릿지, 다이나믹한 트랙과 재미있는 피규어들이 펼치는 다채로운 테마 여행. 신비한 보석, 투명 플레이트로 더 화려한 색채감. 레이싱 모험. 다양한 바퀴로 더 신나게. 바이크부터 크레인, 레이싱 경주까지 총 일곱 개 바퀴가 만들어내는 역동적 움직임. 에듀플레이 모험. 테마별 창의놀이로 더 다채롭게. 다양한 피스와 액세서리로 더 쉽고 재미있게. 직접 손으로 만들며 체화되는 창의 교구 에듀플레이. 상상이 놀이가 되고 놀이가 모험이 되는 즐거운 에듀플레이. 이천이십이 NEW 맥포머스 판타지 어드벤처 세트.